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1월 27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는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은혜 받고 또 새롭게 도전받고 새롭게 결단하게 하셨다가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오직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앞서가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따라갈 때 주님과만 동행하며 예비하신 축복을 풍성히 누리게 될 것을 이 시간에 믿음으로 주님께서 예비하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그리고 한 주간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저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앞서가시며 이끄신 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8절부터 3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여호수아 8장 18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수많은 영적 전투 현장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길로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과정 중에 임하는 작은 전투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마지막 전투에서 우리가 패한다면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최후 승리를 우리에게 주길 원하십니다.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것이 진짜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최후 승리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요? 첫째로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자, 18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명령을 내리시는데 뭐라고 하십니까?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라고 하십니다. 19절을 보면 그때 매복해 있던 군인들이 아이성으로 들어가 점령하고 불을 놓습니다. 치밀한 준비와 세부적인 작전 계획을 가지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철저하게 행한 겁니다. 반면에 아이성 사람들이 뒤늦게 현실을 깨닫습니다. 자신들이 살던 성은 불타고 있었고 자신들은 포위된 상태임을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요, 광야로 도망가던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아이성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보고 돌이켜서 아이성 군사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2절에 보니까 아이성을 점령한 복병들도 포위된 아이 군사들을 협공해서 아이성의 군사들을 진멸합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아이성의 왕을 생포하고 여호수아 앞으로 끌고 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군사적인 특별한 준비가 없었는데도 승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성과의 첫 번째 전쟁에서도 철저한 준비 없이 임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전쟁에서 실패한 이스라엘은 두 번째 공격에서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영적으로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승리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고 반대로 기회는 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의 말씀에 삶을 비춰보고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겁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군사들은 아이성의 병사들을 광야에서 죽인 후에 아이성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이성 안에 있는 주민들을 모두 진멸합니다. 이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임을 당한 아이성 사람들은요, 12,000명이나 되었습니다. 26절을 보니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아이성 주민을 진멸하기까지 단창을 잡은 손을 내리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아말렉과의 전투가 생각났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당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이끌고 아말렉 군사들과 치열한 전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세는 뭐 했습니까? 산 꼭대기에서 두 손 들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전쟁에서 승리할 때까지 손을 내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호수아는 기억하면서 이것이 승리의 비결이구나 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서 완전하게 승리할 때까지 하나님의 변치 않는 도우심을 기대하면서 단창을 잡은 손을 내리지 않았던 겁니다. 28절을 보면 여호수아는 아이왕의 시신을 나무의 저녁까지 매달았다가 성문 입구에 내던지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쌓고 이것을 보는 사람들에게 경고로 삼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신 날까지 우리는 수많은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도 죄로 인해서 넘어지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 승리하기도 하는 그런 삶을 반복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주님과만 동행하면서 흔들리지 않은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그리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끝까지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베푸시는 승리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셋째로 말씀을 믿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겁니다.
자, 30절 말씀에 보면요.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의 패배를 교훈 삼아서 두 번째 전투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에발산에 돌제단을 쌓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27장에 보면 모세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에발산에 제단을 쌓을 것을 명령했었습니다. 그리고 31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이 모세의 명령에 따라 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32절을 보니까 여호수아는 그 제단에 모세의 율법을 기록하고 백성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33절을 보니까 언약궤를 사이에 두고 각기 6지파씩 남쪽 그리심산과 북쪽 에발산 사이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그 후에 34절을 보니까 여호수아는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 가운데 축복과 저주를 선포합니다. 또 35절에 보니까 온 회중 가운데 여자들, 아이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동행하는 거류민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 앞에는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또한 이들 모두가 동일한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고난 자체가 위기가 아니라 축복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의 시기가 오히려 믿음이 깊어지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반면에 우리가 인간적으로 바라던 일이 이루어졌을 때 오히려 신앙이 해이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진짜 위기일 수 있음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승리 이후에 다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고 변함없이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방향을 따라서 살기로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시대와 상황에 따라 다른 것들은 다 변하고 달라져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만큼은 결코 변하지도 않고 달라지지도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변함없이 동일한 가치, 최고의 가치임을 기억하고 우리 자신이 마음대로 살지 말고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만 따라 살아가심으로 늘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끝까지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만 살게 하시고 또한 말씀을 믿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베푸시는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설 명절 은혜 가운데 잘 지내도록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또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